두 명?
기분 좋지, 아빠가.
코로나 두 명?
코로나?
응.
코로나?
응.
코로나는 안 줘요. 주면 안 되지.
왜?
아픈데, 코로나 걸리면.
내가 코로나 작가가미는
그건 뭐야?
코로나
<laughs> 어.
작가 깐.
장난감?
응.
그것도 있어?
응.
코로나 장난감이 있어?
응.
어디?
응. 저 멀리 마트에 코로나 다 작가가 있어.
마트에. <laughs> 그랬구나. 처음 들어보네, 아빠는.
아빠 이거 안 맞지? 아빠 이제 안 녹았어. 왜 안 녹이지?
아직 안 따뜻해져서 그래. 아직은 아빠 좀 안 줄 거야?
응.
왜?
차가워져.
아직 많이 차가워서 그래.
저기 <laughs> 이렇게 차가우면.
조금 차가우면 녹아서 흘러내릴 거예요. 줘봐. 아! <laughs> 강우도 좀 줘. 응, 강우도 좀 줘, 강민아. 강민아, 강우 좀 줘.
아니, 안 줬잖아!
<laughs>
초코맛이다. 아빠 이거 무슨 맛이야?
이거는 블루베리.
아닌데?
그럼 뭐야?
딸기맛인데?
딸기 맛이라고? 딸기는 빨간색인데 이거는 보라색이잖아.
왜 보여야지?
이게 블루베리인 것 같아.
왜 블루베리 같아?
포도 비슷한 과일.
이거는?
초코.
이거.